잘 보세요. 저 일단 이 테스트 파일 요건 일단 남겨놓을까? 남겨놓지 뭐. 음. 자, 이렇게 코틀린에서는 파일을, 클래스를 따로 파일로 만들 수가 있어요. 해볼게요. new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서 다 옮길 거예요. 시스템, 시스템 컨트롤러, 그 다음에 다 만듭니다. Article controller, 그 다음에 new 한 다음에 뭐야, member controller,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만들어야죠. 멤버 자체도 만들어야 되고, member 디티오, 그 다음에 article 디티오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뭐 만들어야 되지? 보드도 만들어야겠다. Board BOARD. 그 다음 또 뭐 만들어야 돼요? 어, article repository, member repository, 그 다음 뭐야, article member, 그 다음에 article member, article repository, member repository, article member, board repository. 자, 어떻게 옮기나 보세요. 그냥 이렇게 옮기면 돼요. 요, 요 컨트롤러 있죠? 컨트롤러 클래스를 이렇게 잘라내게 하세요. 회원 컨트롤러. 그 다음에 그냥 member controller에다가 붙여넣기 하세요. 이게 같은 폴더에 있으면은 자동으로 서로 연동이 돼요. 네. 그러니까 다른 파일에 있어도 됩니다. Article controller도 잘라내기 해서, 그동안 힘드셨죠, 여러분? 이거 파일들 이게 너무 기니까. 네, 이제 이름별로 나누겠습니다. 자, member 디티오 어디가 있어요? 멤버. 멤버로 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member repository, 어, member repository는 음, member repository도 가고, 그 다음에 article, article은 article로 가고, 그 다음에 또 게시물 repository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보드는 어딨어? 보드 여기로 가고, board repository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시스템 컨트롤러? 어, 시스템 컨트롤러는 이렇게 가고, 아하, 그 다음에 이런 거 빼고, 그 다음에 util도 좀 옮겨볼까요? util도. 네, util도 util 옮기고, 그 다음에 다 꺼볼게요. 다 끄고 어, 컨트롤 시프트 F를 다 해주는 게 좋아요. 네. 됐어. 자, 그러면 여러분 정말 뭐야? 아, 아, 아. 알큐도 알큐도 옮길 거예요. 알큐, 그 다음에 자, 알큐라고 하고서 넘기고, 그 다음에 board controller 없네? 만들어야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안 쓰는 import는 뭐냐면은 이제 뭔지 아시죠? 근데 요거 지금 색깔이 이렇잖아요. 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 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정리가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 이게 import 한 거 자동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어, 됐어. 키 없네 이제. 어, 할 게 없어. 좋아. 자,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제 되게 간단해졌죠? 프로그램이 시작하자마자 객체 몇 개 만들어요? 객체? 하나, 둘, 셋. repository 세 개 만들고, 얘는 왜 여기다 만들죠? 요거는 요 파일들에서 두루두루 쓸 거니까, 그러니까 전역 변수다 라고 보시면 되고, 얘도 전역 변수죠. 그 다음에 어, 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정말 컨트롤러밖에 없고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잘 되는지. Run article list 잘 나오네요. 잘 나오네요. 멤버 로그인 user 오 user 오 어, 로그인도 잘 되고 시스템 exit도 잘 되고. 자, 파일을 나눴습니다.